yellow yellow orange orange red red green blue green blue green green blue blue, blue. you're not good hazard good hazard purple purple good hazard good okay thank you 아빠 열어줘? 아니. 왜? r e 뭐야? Apple. Apple. w h 아니죠? g 해줘야지. good, first. 그건 뭐야? o m um, bear. 어디 아빠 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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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 o d o o d o o d o o d o o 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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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 d o o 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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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어, 제스터 빙도. 조슈아. 조슈, 제스터. 제스터. 어허. What is it? 엔덤버. 엔덤버. I 엔덤버. It's okay. That I found a s o l 아빠 이거 끼워지는 이뻐. 그거 하면 이뻐요? 네. 그런 것 같지 않은데. 해야지. 해야돼. 어. 이거도 해야지. 이거를 해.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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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야지. 아니야. 무거부 해야하면 안돼. 무거부? 응 무거부. 무거부. 여기 어이구 그게 뭐야 <laughs> 멋지 아야 있지? 아니 멋지 아빠 이비 볼래요 이비 이비 볼래요? 어. 이비 없어 싫 아빠 싫어 아빠 싫어 이비 볼래 이비 K 어? D D 옐로우 옐로우 요이 앉아서 해봐 아빠 가르쳐줘 봐 여기 앉아서 응. 아빠 가르쳐 연희가 이제 연희가 티처야 너희가 어. 선생님 선생님이고, 선생님이고 아빠는 학생이야. 스튜던트. 어. 뭐야? blue. blue. okay. i s o 또해 줘. 아니야. 없어. 여기. 아니, 이비벌레 이비. 이비 없어. 시어 자, 여기 있네. 어디? 여기. 아빠 손. 이비 손. 이렇게 안 보여? 안 보이지. 아빠 내가 아빠 파이. 아빠 파 <laughs> 아빠 렉스. 아빠 렉스. 문. 문. 가서. 컴퓨터. <laughs> 컴퓨터.